사이즈 언니 이거 작은 사이즈다. 요거는 25야. 25, 26 입는 언니들 요거 가져가요. 이거는 블랙진이야. 블랙 데님. 원래 언니 요렇게 다 지금 얘 표딱지 있는데 이렇게 얘네는 데님 중에서도 언니 완전히 고퀄이기 때문에 요런 데님은요, 언니들 살려고 하면 기본 3만원대 이렇게 사야 돼요. 그 다음에 안에도 보시면 언니 기모 들어가 있고, 기모 들어가 있고, 얘가 지금 뭐가 또 떴어, 경고가.
제 안에 두 개 뜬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잠시만요.
하나 더 떴어.
수기 언니. 언니 들어왔어요? 언니 퇴근했어?
얘는 종료돼?
아니야. 15분에 부화됐고, 이것도 부화됐고. 이게 말도 안 되잖아. 이거 또 떠. 이거 캡처.
겹쳐?
응. 아이고. 헉, 잠깐만.
됐어요.
아, 아직 퇴근 전이구나. 8시에 퇴근해? 와, 언니 밤에 일하는 게 엄청 힘든데.
그니까.
이 낮밤이 바뀌면 이게 안 되는, 밤에는 자고 아침에는 일어나서 일하러 나가고 해야 되는데 우리 언니는 바뀌어가지고. 언니 요 아이는요, 안 늘리면 33, 늘리면 언니 36.5, 36.5까지 나와. 그러니까 내가 골반이 없으니까 이렇게 25도 맞는 거야. 25도 맞아. 안에 다 언니 히든 밴딩 들어가 있고요. 지금 톡톡하게 기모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라이크라 상품입니다. 라이크라. 요 아이 언니 0.8, 0.8. 지금 요 아이 언니 뒤에도 보시면은요, 이래. 디자인도 언니 일자 피스로 되게 예쁘고, 이게 사이즈만 일단 사이즈만.
털패딩?
미니 언니, 털패딩 들어왔어. 우리 어저께 그저께지?
네.
그저께 첫방 했는데 언니 저 털패딩 들어왔는데 저것도 재고수량이 많이 안 들어왔어. 저거 보여드릴게요 언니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언니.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 사이즈만 맞으면 가져가라 언니. 25, 26, 그 다음에 27. 저처럼 골반 없는 언니들은 27도 맞아. 어느 정도 얘가 텐션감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한 2인치 정도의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밴딩이기 때문에 언니 엄청 편해. 엄청 편해. 지금 요거 25 사이즈인데 27 언니까지 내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.